정남이 벤츠타기 프로젝트 2편. 내 도가니를 돌려도. 필름 현장 달랑 3일째. 벌써부터 무릎이랑 허리가 나갈 것 같은데 이런 나 너무 나약한 걸까? 필름 쪽에서 여자는 처음에 재단사로 많이들 뽑는다고 하더라고. 가뜩이나 일도 없는데 계획적으로 접근해보자고. 재단사 쪽으로만 일단 지원을 돌리고 경력이 없으니 최저페이 8만원으로 지원했어. 학원 동기 친구는 필름 붙이는 조건으로 일당 5만원 받고 일해봤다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밥은 먹고 살아야지. 운 좋게 또 불러주는 곳이 있어서 이틀 연속 재단사로 일했어. 그래서 뭐가 그렇게 힘들었냐. 심리적인 압박이 갓제네럴급. 병원 현장으로 방이 참 많은 곳이었는데 재단사로 채용된 나는 안쪽 골방에서 재단을 쳤어. 팀마다 분위기가 참 다르지. 팀장 따라 또 다른 것 같아. 아낌없이 가르쳐주는 스타일, 내 거 무릎보호대 뺏어가는 스타일, 열정 가득한 열정맨. 이번 현장 팀장님은 스파르타형이었어. 최대한 피해가지 않게 밥값하고 싶은 나는 땀 뻘뻘 흘리면서 뒤에서 누가 쫓아오는 것 마냥 재단을 쳤어. 아주 그냥 속도는 빠르게, 로스는 최대한 줄여서 착착착 진행하는 재단 여신으로 불리고 싶었는데 이제 3일차인데 그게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안 되지. 날은 어찌나 더운지 머리가 안 돌아가. 950에 150을 더하면 1100 맞나? 이 와중에 밖에서는 스파르타 팀장님이 1시간 동안 이것밖에 못 붙였냐고 팀원 다그치는 소리가 들려오고 나한텐 중간중간 와서 재단 로스 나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하고 가시는데 약간 멘붕이 오더라고. 8시간 동안 쪼그리고 앉아서 그야말로 아비규환 재단 지옥이었어. 허리가 살려달라고 하는데 내가 해야 할 양이 있으니까 허리 필 새가 없더라고. 이런 걸로 엄살 부리면 안 되니까. 밑작업도 마찬가지겠지만 재단도 엄청난 체력적 고통이 따르는 것 같아. 누가 재단 기계 좀 만들어줄 수 있어? 수치 넣으면 알아서 로스 없이 AI처럼 계산해서 뽑아내는 기계 말이야. 내가 이번에 재단하면서 무릎 도가니가 나갈 것 같아서 몸을 덜 쓸 수는 없고 그 대신 머리라도 덜 써보자 해서 찾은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 스케치컷 라이트. 여기에 수치 재놓은 걸 그대로 입력하면 컴퓨터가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뽑아줘. 아마도 생각 안 하고 몸만 움직이면 되니까 좋더라. 단점은 머리가 퇴행해. 드디어 꿀 같은 점심시간. 짜장면 먹으면서 팀장님이 아직 젊은데 왜 이런 걸 하냐고. 필름 이쪽은 아무래도 힘들 거라고 굉장히 회의적으로 말하는데 허망하더라고. 나도 나름 힘들 거 각오하고 버텨보자 결심하고 온 건데 또 막상 부딪혀보니 정말 힘들긴 하니까. 역시 인생은 호락호락하지 않아. 전에 이것저것 손대다만 일들이 정말 많거든. 회계사무직으로 일하다가 퇴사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뜬금없이 핸드폰 케이스랑 타투 스티커를 만들어서 사업도 해보고. 그래, 난 사실 세무사가 되기 위해 태어났지. 1년 정도 독서실에서 틀어박혀서 고시 공부도 해보고 강남역에서 공인중개사로 일하다가 또 그만두고. 맞다. 애주가 정남이라는 맛집 속의 유튜브는 계속하고 있어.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놀러와. 어쨌든 유튜브 빼고 다 그만두다가 필름으로 들어오게 된 거란 말이야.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그동안 직업을 너무 많이 바꿨어. 필름마저 다시 그만둘 순 없어. 이쪽은 몸은 힘들지만 미래가 있으니까. 굳세어라 나 자신. 멘탈을 더 단단하게 다져보기로 해.
마무리 재단 다 하고 뒷정리하고 5시 20분 정도에 퇴근한 것 같아. 이미 내 것이 아닌 것 같은 다리를 이끌고 버스에 몸을 실었어. 땀냄새랑 먼지투성이인 내 모습은 이제 신경 쓰이지 않아. 당장 내일은 또 어떤 현장에 가야 할까 구직을 위해 밴드 보기 바쁘단 말이야. 그런데 매일매일 일을 구해야 하는 일용직의 서러움을 느끼려는 찰나 정말 운 좋게도 첫 현장 팀장님이 날 이제 자주 불러주시겠대. 그렇게 팀장님을 따라 한 달 반 정도 열심히 일을 다녔어. 커다란 ABC 문짝 8개를 혼자 도맡아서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붙여보고 프라이머를 구석구석 칠하고 도화 86개의 루바지옥에 갇혀도 보고 머슴밥을 먹고 비가 정말 많이 오던 날 비좁았던 미용실에서 빗소리 들으면서 감성 넘치게 서랍도 붙여보고 일찍 끝난 날은 오후 1시에 기분 좋게 퇴근도 해보고 엘리베이터 고장난 날 5층까지 이삿짐센터 직원 마냥 짐도 날라보고 폐가 체험도 해보고 하루에 622칼로리 소모도 해보고 손때도 껴보고 물집도 잡혀보고 이건 그냥 북엇국 옮기다가 화상 입은 거야. 칼날 교체, 간지템 장착하고 문틀, 문짝, 또 프라이머 칠, 조공의 영원한 짝꿍 걸레바지 붙이고 누나 드릴질 잘하지 눈사람 체험, 알판 붙이기, 지옥에서 온 계란도 먹고 구로, 송파, 강남, 수원, 송도 그렇게 두 달 동안 서울, 인천 곳곳을 누비고 다녔어. 자, 정남이 벤츠타기 프로젝트 두 달차 수입을 공개할게. 7월 7일부터 시작해서 8월 말까지 거의 두 달 동안의 수입이야. 계산해보니까 총 일한 날은 21일, 이틀 일한 다른 현장은 8만원, 나머지 19일은 일당 10만원이니까 현장 일로 두 달 동안 총 206만원 벌었네. 사실 내가 더 적극적으로 일 없을 때 구직했어야 했는데 아싸라비하고 논 것도 있어. 다행히도 전에 사무직으로 일하던 곳에서 일주일 정도 일했고 내 부업인 강아지 맡아주는 일로 추가 수입을 조금 벌 수 있었어. 펫시팅은 1박에 3만원인데 댕댕이라면 껌뻑 죽는 나한테는 너무나도 소중한 부업이야. 사무직 알바 6일 일하고 65만원, 댕댕이 13일 돌봐주고 40만원, 그렇게 해서 부업으로 총 105만원 벌었네. 그러니까 다 합쳐서 한 달 평균으로 하면 총 155만원 번 거야. 벤츠가 문제가 아니라 레이라도 타면 감사할 것 같아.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써야 되는데 정승같이 벌어서 정승처럼도 못 쓰게 생겼어. 더 열심히 구직하고 굴리면 봄날은 오겠지. 18월은 놀기도 많이 놀았지만 9월엔 엄청난 일이 일어났어. 벤츠 타기 프로젝트 3편으로 돌아올게. 필름하는 정남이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안녕.